네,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 두산인프라코어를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매각에 대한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이제 상한가까지 갔는데, 그러니까 이게 항상 그 시장과 연동성이 좀 있어요, 그죠? 네, 시장이 좋게 되면은 생각보다 조금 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것이고, 시장이 안 받쳐주면 더 올라갈 종목도 조금 못 가는 뭐 그런 경향도 있어요. 그래서 어제 급락 이후 오늘 또 빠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호재가 있는 종목군들은 조금 더 이제 오버슈팅이 나오는, 네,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두산인프라코어를 호재에 민감하게 좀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우선 그 두산인프라코어가 급등한 이유, 매각 가능성이죠. 제가 이제 두산그룹의 그 구조조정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두산그룹이 자구책으로 마련하겠다라고 한 구조조정 금액이 3조 원이에요. 이 3조 원이 말이 3조 원이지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죠? 억이 3만 개가 있어야 3조 원이에요. 일반 사람 입장에서는 3조 원이 어느 정도로 큰 돈인지 감이 잘 안 와요. 아무리 대기업이라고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나 이런 기업이 아닌 이상은 3조 원은 정말 큰 금액입니다. 웬만한 중견 혹은 이제 대기업군을 통째로 살 수도 있는 금액이에요. 그 정도예요. 그걸 이제 자구책으로 마련하려면 자회사에 대한, 특히 알짜 자회사에 대한 매각이 불가피하다. 그러면서 두산 관련된 그룹주들 매각 기대감에 의해서 순차적으로 좀 급등을 했었는데요. 어쨌든 두산인프라코어를 만약에 정말 매각하게 된다면은 완전 핵심사를 매각하는 거거든요. 두산인프라코어 최근에 실적 기대감 계속해서 높아져요. 그죠? 그래서 해외 부분 그리고 인프라 투자 확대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에 대한 수혜를 전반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게 또 두산인프라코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까지 같이 복합적으로 좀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두산그룹주를 계속해서 좀 푸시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동안 이제 그 매각으로 거론됐었던 두산솔루스, 두산퓨얼셀, 네, 대표적이죠. 급등락을 이제 보여줬었는데, 두산과 이제 지배주주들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각 이후에 두산이 매각 이후에 이제 깔끔하게 끝나는 게 아니라 매각 이후에 다시 증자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자금을 좀 지원하거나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두산인프라코어는 매각했을 때 가장 깔끔하다는 거죠. 두산중공업이 지분 36%를 보유한 자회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각을 하게 됐을 때는 두산중공업에 현금이 딱 들어오는 그런 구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두산인프라코어를 매각했을 때 자금 조달 효과, 현금 흐름 개선 효과가 가장 직접적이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 지금 중국 굴삭기 시장에서 상당한 이제 수혜를 누리고 있고, 지금 표면적으로 코로나19를 중국이 빨리 극복하는 것으로 나타나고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에 따른 건설 장비 투자에 대한 수혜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기대감이 좀 크게 반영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그 부분이에요. 근데 실제로 만약에 두산 인프라코어를 매각한다 쳐요. 그러면은 최대한 이제 비싼 값을 받으려 할 테고, 인수자 입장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이거 가격 깎아줘야 된다, 이런 협상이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전례가 있잖아요. 뭐가 있죠? 아시아나항공, 그죠? 현대산업개발이 이제 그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다라고 하고 가격까지 다 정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거 재협상 필요하다, 배째라, 이런 식으로 나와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오늘의 상한가는 지금 상한가 이제 약간 깨지려는 그런 모습도 나오는데 조금 과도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유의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각이 확실히 이제 추진되는지 그 부분도 조금 더 보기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매각 대상에 포함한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매각이 된다, 이런 부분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매각 대금을 한 6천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또 매도자와 매수자의 가격이 맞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 노이즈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M&A 관련돼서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을 또 계속해서 좀 발굴을 해보신다면 투자에 대한 기회가 나올 수도 있는데, 오늘 두산인프라코어의 이제 급등은 다소 이제 과도한 부분도 있을 수 있다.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도 타이밍을 이번 주 내로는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